모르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아까 오면서 기, 기, 그 택시 기사분도 혜화문 가자고 <laughs> 얘기하면 또 잘 모른다고. 어, 오히려 나폴레옹 망치 얘기하면 알아요. 그러니까 진짜 한민족 대단한 점 중에 <laughs> 어디서 왔지, 이 구간에 대해서 누구 책임졌는지, 어떤 데 나중에 감독관, 그래도 이 유인물에서 그렇게 남아 있다는 게 되게 <laughs> 감동, 그거 진짜 감동받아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삼십팔 년 동안 한국에서 생활한 오수잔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천구백팔십 년 오월 달에 이제 대학교 졸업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원래 이제 대학원이나 법대 갈 생각이 있었는데 거기 대학원 가기 전에 좀 실생활, 세상 좀 봐야 된다고 생각해서 미 평화 봉사단원 이제 입단했습니다. 그러니까 운이 좋게 제가 이제 한국에 지원 안 했지만 한국에 이제 배정 받아가지고 한국에 와가지고 한국 시골 그 사천군 보건소 결핵관리 요원으로 약 일 년 동안 근무했습니다. 네, 그 피스코어 그 평화봉사단원 이제 마치고 막상 이제 조금 아쉬웠어요. 막상 미국 들어가기가 너무 아쉽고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제 대학원 이제 공부하려고 결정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한국어도 공부해야 된다고. 그리고 마침 우리 한국어 선생님 이제 아, 한국 문화도 이해했으면 좀 한국어 공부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거기 그때 거기 결성되지 얼-, 얼마 안 된 그룹 이제 보여주고 싶었어요. 마침 사물놀이였어요. 딱 천구백팔십일 년 정도였어요. 그래서 공연 때 세실극장, 지금 없어졌지만 세실극장에서 공연을 보고 막 내 마음에 어떤 혁명이 일어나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찾아갔고 배우고 싶다고 얘기했더니 거기서 뭐 외국 사람한테 강습한다는 거 좀 관심 없었고 <laughs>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좀 그 좀 마음이 속상했죠. 그 배우고 싶은 걸 안 가르쳐 주니까 만 그렇게 포기 안 해가지고 그동안 이제 시간이 지나서 사물놀이 이제 해외 공연 일정이라든지 뭐 스케줄링이라든지 거기 그리고 통역, 뭐 한국말 그때 못하면서도 통역하고 한국 음악 이제 외국 분들한테 소개하는 기회도 많이 이제 저한테 부여됐어요. 그래가지고 그거 약 십사 년 동안 했어요.
그러니까 반응이 오히려 저기 이 외국 분들이 굉장히 현대 음악이라고 생각한 거죠. 물론 이거 한국 전통에 대한 설명도 했지만 이 가락 자체 금방 서양 악기하고 잘 아주 잘 맞는 거죠. 그래가지고 딱 우리 예를 들어서 유럽에 가면 여름 여름에 페스티벌 많잖아요. 그러니까 재즈 뮤지션이나 거기 하드락이나 이런 아니면 포크 기타 하신 분들이 옆에서 되게 공연 항상 보러 온 거죠. 그리고 특히 상모하고 북부도 하니까 어, 이게 되게 신기하다고. 많은 음악 잠깐 듣다가 아유 한번 잼 세션 막 하고 싶어 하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멀고 뭐 이색적이고 그런 것보다도 왠지 바로 마음 와두는.
이런 게 좀 있으실까요?
음, 예, 그게 한양도성.
한양도성.
<laughs> 네, 그게 이제 첫 번째 패션이 그 사물놀이라면 내 인생에서 두 번째 큰 패션, 음, 오케이. 이제 한양도성, 바로 한양도성이에요.
어떤 이유에서 그러실까요?
그것도 설명하기 어려워요. 아니, 아마도 그러니까 서울에서 지금 거의 삼십육 년 정도 이제 생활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집도 도심 좀 가깝고 그래서 성북동 이렇게 많이 왔다 갔다 했는데 그동안 한양도성 항상 있었는데 왜 나는 그런 거 몰랐다. 아직까지 배우고 있는 중이라고. 그래서 내가 직접 투어 아직 그 수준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일단 지금 현재 투어하고 있는 그룹 저기 영문 해설 자료라든지 그거 조금씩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것보다도 내가 물론 제가 사물놀이 하면서 제가 한국 음악 제가 배우는 대로 이제 외국 분들한테 설명 많이 했지만 그 역할이 결론적으로 제, 제가 제 자신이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왜냐? 한국 사람 자기가 설명해야 돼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그 외국 분들한테 내가 나서서 설명하는 것보다도 많은 한국 분들이 영어로 직접 설명할 수 있게끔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면 그, 그 방향으로 이제 가고 싶어 해요. 거기 우리 이 설명하는 데 있어서 사실 쉽지 않아요. 철학적으로, 이념적으로 왜서 그때 한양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그리고 순위가 무슨 순위였는지, 종묘, 사직, 궁, 다음에 여기에서 한양도성 그런 것 굉장히 상징성이 강하고, 그러니까 그, 그 포인트에 대해서 저 같은 사람 그 얘기 너무 어려웠고 솔, 솔직히 아주 아주 기초 공부 안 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한국 사람이 그런 것까지 이제 설명한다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가지고 그럼 그거에 대한 연구해서 정확한 영어 표현이 과연이 무엇인지 그거 연구하는 데 있어서 내가 되게 관심이 있어요. 각자 거기라고 그 real name system 있잖아요. 그거 다들 감동해요. 왜냐하면 그 기록이 거의 없어요, 세계적으로. 우리는 예를 들어서 이집트 가면 피라미드 있잖아요. 만 피라미드 만드는 사람 우리 기록에 그 실제로 와서 노동하신 분에 대해 전혀 기록이 없어요. 오케이. 한양도성 안 그러죠. 이렇게 남아있는 그거 그 돌에 특정한 돌에 보면 어디서 왔지, 이 구간에 대해서 누구 책임졌는지, 어떤 데 나중에 감독관 이런 기록이 있으니까 그거 되게 신기하죠. 그러니까 그 조선시대에 이제 기록, 실록이라든지 기록이 엄청나게 잘했던 이미 좀 알려졌지만 그래도 이 유인물에서 그렇게 남아 있다는 게 되게 <laughs> 감동, 그거 진짜 감동받아요. 그러니까 지금 좀 아쉬운 게 있다면 지금 그 박물관이 있어요. 동대문 그, 그 구간에. 박물관이 이제 조금 더 활용해야 될 것 같아요. 그 박물관 엄청난 그 연구해서 자료 굉장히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고 영문 자료, 중국어, 일본어도 다 있죠. 그러니까 투어 직접 걸어가는 게 무조건 해야 되지만 투어 시작하기 전에 거기 박물관 일, 이 층 꼭 한 바퀴 돌고 다음에 자기 갈 수 있는 구간 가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그거 항상 거기서 시작해가지고 그래서 그거 뭐 삼십 분 동안, 왜냐면 그 거기 전체 볼 수 있고 그러니까 전체 지도 봐가지고 역사 얘기 어느 정도 인식하고 우리는 밖에서만 보니까 그, 그 한양도성 안에 구조 어떻게 만들었는지 반드시 일 층, 이 층 이제 보고 다음에 뭐 인왕산 가더라도 그때 이제 버스 타고 인왕산 가고 네. 항상 그거 먼저 거쳐서 이제 가는 게 제, 제가 꼭 강조하고 싶어요. 우선 이 사람들이 이 특히 그 인왕산이나 그 인왕산 구간이나 백악산 그 구간 조금 험해요, 솔직히. <laughs> 그러니까 한국에 와서 좀 신기한 게 우리는 절대 그 등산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은 것들이 한국 할머니 할아버지 그냥 확 올라가요. 개념, 등산에 대한 개념이 좀 달라요. 아마 미국에서 아마 허가 안 해줄 거예요. <laughs> 자.